2025년 10월의 어느 날 대한민국 저녁 시간을 뒤흔든 충격적인 뉴스가 전파를 탔습니다. 바로 TV조선의 대표가 직접 카메라 앞에 나서서 전격 공개 사과를 발표한 것입니다. 저는 장민호 씨 관련 사건에 참여하게 된 것을 깊이 사과드립니다. 단 몇 초의 짧은 사과였지만 이 한마디는 이미 연예계와 수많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파장을 불러일으키며 일파만파로 번져나갔습니다. 이 사태의 근원에는 TV조선의 간판 프로그램과 관련된 장민호 씨의 이미지 조작 및 발언 왜곡 의혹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비교적 사소해 보이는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 장민호 팬 커뮤니티에 익명의 글로 올라온 폭로가 시발점이었습니다. 글쓴이는 최근 장민호 씨가 출연했던 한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벌어진 별표 별표 이상하고 부자연스러운 상황 별표 별표를 구체적으로 지적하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처음에는 일부 팬들의 단순한 불만이나 추측 정도로 치부되었지만 다음날 이 글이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삽시간에 퍼져나가면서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해당 방송분을 다시 돌려보며 장민호의 평소 말투와 태도와는 너무 달랐다는 지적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TV조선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문제가 된 방송 장면에는 촬영 전 별표 별표 기획 단계부터 조작 의혹 별표 별표이 있었다고 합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이 장민호 씨의 이미지와 특정 발언을 의도한 방향으로 유도하거나 혹은 촬영 후 특정 의도에 맞게 편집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한 내부 관계자는 제작진이 사전에 장민호 씨에게 유도 질문을 던졌고 그의 발언 일부를 악의적으로 편집하여 시청자들에게 왜곡된 정보를 전달하려 했다. 고 충격적인 내용을 폭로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건을 취재하던 기자들은 장민호 씨 주변 관계자들이 직접 별표 별표 입을 다물도록 압력 별표 별표를 받았다는 소문까지 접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스태프는 방송 후속 편집 과정에서 별표 별표 중요한 장면이 의도적으로 삭제되었다. 별표 별표고 구체적으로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방송가에서는 이처럼 방송사의 고위 경영진이 관련된 제작 과정의 문제가 공개적으로 드러난 것은 이번이 별표 별표 처음 별표 별표이라는 자조 섞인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여론이 악화되자 TV조선 대표가 직접 카메라 앞에 서서 사과하게 된 배경에도 관심이 쏠렸습니다. 대표는 공개 사과에서 자신이 사건의 기획 및 최종 승인 과정에 관여했음을 인정하며 참여했기 때문에 발생한 모든 문제에 대해 책임을 지겠다고 말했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이번 대표의 사과가 단순한 이미지 회복용 제스처가 아니라 내부 고발과 외부 압박, 그리고 장민호 씨 측의 강력한 대응 움직임이 동시에 작용한 결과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대표의 공개 사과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일부 팬들은 대표의 사과를 받아들이며 장민호 씨의 이미지 회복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반면 다른 팬들과 시청자들은 왜 이렇게 늦게 사과했는가, 대표보다 더 깊숙이 관련된 진짜 책임자는 누구인가 라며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이미 수많은 해시태그와 추측성 게시물이 쏟아지고 있으며 진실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이 방송가 전체에 미칠 영향은 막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 연예계 기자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별표 별표 연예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 일어나는 보이지 않는 권력 구조와 편집 조작 가능성이 대중에게 처음으로 적나라하게 노출됐다. 별표 별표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일부 프로그램은 해당 논란이 불거진 직후 시청률 하락과 광고주 철수 등의 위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번 사태를 둘러싼 의문점들은 아직 완전히 풀리지 않았습니다. 장민호 씨 본인은 아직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침묵을 지키고 있으나 일부 소식통은 장민호 씨 측이 이번 사건을 법적 대응까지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전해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방송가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사건의 진실이 언제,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공개될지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스타 개인의 논란을 넘어 한국 방송계 전반의 투명성 문제를 환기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내부 기획자와 제작진, 그리고 고위 경영진의 책임 소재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은 상황에서 시청자와 팬들은 그저 진실이 밝혀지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별표 별표 한국 연예계의 시스템적 문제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 별표 별표라고 분석하며 향후 공정성 확보와 제작 과정 공개가 방송사의 생존에 더욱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날 밤 TV조선 대표의 공개 사과는 단 몇 초의 짧은 순간이었지만 방송가와 팬들에게는 결코 잊을 수 없는 충격과 변화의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진실은 어디에 있는가? 장민호 씨의 입장은, 제작진의 책임은, 그리고 한국 방송가 전체의 미래는 이 사건 이후 어떻게 근본적으로 달라질 것인가? 충격과 논란 속에서 한국 연예계는 또 한 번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투명성과 신뢰라는 가장 중요한 가치를 재정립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사태가 계속 이어지면서 방송가 내부에서는 긴급회의와 자체 조사도 시작되었습니다. TV조선 내부 문서와 녹취 자료가 일부 언론에 의해 확인되면서 사건의 충격적인 윤곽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제작진이 장민호 씨의 발언과 행동을 사전 계획에 맞춰 편집한 정황이 포착되면서 조작 의혹이 단순한 루머가 아님을 뒷받침하는 결정적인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스타와 한 프로그램의 문제가 아니다. 제작 과정에서 권력과 영향력이 어떻게 행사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며 앞으로 내부 고발과 투명성 확보가 방송사의 생존과 직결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장민호 씨 측은 여전히 공식적인 침묵을 지키고 있지만 변호사와 함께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SNS를 통해 진실 규명을 요구하며 연일 서명운동과 해시태그 캠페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부 팬 커뮤니티에서는 장민호 씨가 피해자라면 제작진과 경영진의 책임을 반드시 묻자라는 격렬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방송가 내부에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편집 과정과 기획 단계에 외부 감시 시스템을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공정성과 신뢰성을 확보하지 않으면 시청자 이탈과 광고 수익 감소는 불가피하다며 이번 사건은 경영진에게 경종을 울리는 동시에 방송계 전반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중대한 사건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사건이 공개된 지 일주일이 지나면서 TV조선은 자체 조사 결과를 발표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조사 범위에는 제작진의 편집 의도, 경영진의 승인 과정, 외부 압력 여부까지 모두 포함될 예정입니다. 연예계 관계자들은 이번 조사 결과가 향후 한국 방송계 시스템 개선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자와 팬들의 마음은 쉽게 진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진실이 명확히 밝혀지지 않는 한 이번 사건은 계속해서 논란으로 남을 것이며 장민호 씨와 제작진, 그리고 경영진 사이의 책임 소재가 명확히 드러나야만 방송가의 신뢰 회복이 비로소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한 스타의 이미지 논란을 넘어 한국 방송계의 구조적 문제와 투명성 부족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계기가 되었습니다. 진실이 공개되는 순간까지 팬들과 시청자들은 숨죽이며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TV조선은 사건 발생 일주일 후 공식 보도 자료를 통해 자체 조사 결과를 일부 공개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제작진이 특정 장면을 편집하는 과정에서 장민호 씨의 발언 의도와 맥락이 일부 왜곡될 수 있는 편집을 진행한 사실은 확인되었습니다. 다만 TV조선 측은 별표 별표 의도적인 조작은 아니었다, 별표 별표고 선을 그었지만 경영진의 관리 소홀과 제작진의 윤리의식 부족에 대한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프로그램 책임 프로듀서 CP와 메인 작가가 교체되는 인사조치가 단행되었으며 대표이사는 다시 한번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조치에도 불구하고 장민호 씨 측은 별표 별표 여전히 진실 규명에 미흡하다 별표 별표며 법적 대응을 강행할 방침임을 시사했습니다. 변호인단은 제작진의 의도적인 편집 정황을 입증할 추가적인 자료를 확보하고 있으며 명예훼손 및 이미지 손상에 대한 책임을 묻는 소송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번 사건을 계기로 KBS, MBC 등 타 공영방송사들 역시 자체적인 별표 별표 제작 윤리 감사 시스템 별표 별표를 도입하는 등 방송계 전반의 개혁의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장민호 사태는 단순히 한 스타의 논란이 아닌 한국 방송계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요구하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TV조선 대표의 전격적인 공개 사과와 장민호 관련 논란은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한국 방송계에 보이지 않는 권력 구조와 제작 투명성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린 초대형 사건이었습니다. 사과 이후에도 대중의 분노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으며 진정한 책임 소재와 방송계의 근본적인 개혁을 요구하는 목소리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사태가 불거진 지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서 TV조선은 자체 조사 결과를 일부 공개했습니다. 보도 자료에 따르면 문제가 된 예능 프로그램의 제작진이 특정 장면을 편집하는 과정에서 장민호의 발언 의도와 맥락이 시청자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왜곡된 편집을 진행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TV조선 측은 별표 별표 의도적인 조작은 아니었으며 프로그램의 재미를 위한 연출 과정에서 발생한 과실 별표 별표이라고 선을 그었지만 경영진이 해당 편집 방향을 최종 승인한 정황이 일부 내부 문서를 통해 확인되면서 제작진 개인의 책임으로 사태를 축소하려 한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미흡한 조사 결과에 대해 장민호 측은 마침내 침묵을 깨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장민호의 법률 대리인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별표 별표 당사자는 프로그램 출연 의도와 명백히 다른 방향으로 이미지가 왜곡되어 심각한 명예훼손을 겪었으며 이는 단순한 제작 실수로 치부될 수 없는 명백한 기획 단계의 개입이 있었음을 시사한다. 별표 별표고 주장했습니다. 변호인단은 TV조선의 자체 조사가 사건의 본질을 은폐하려 한다고 판단하고 법원의 방송 금지 가처분 신청과 함께 프로그램 제작진 및 당시 최종 승인권자였던 경영진을 대상으로 한 명예훼손 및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할 것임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자신의 권리와 명예를 지키기 위해 방송사에 정면으로 법적 대응을 선포한 한국 연예계에서는 매우 이례적이고 단호한 움직임이었습니다.
장민호 측의 법적 대응 예고는 곧바로 방송가 전반의 별표 별표 개혁 쓰나미 별표 별표를 불러왔습니다. 다른 방송사들 역시 시청자들의 눈높이가 높아졌음을 인지하고 자체적인 투명성 확보 시스템 도입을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국방송협회는 긴급 이사회를 개최하고 별표 별표 연예 프로그램 제작 윤리 강령 별표 별표를 강화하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 강령에는 편집 과정에서 아티스트의 발언 맥락을 왜곡하지 않도록 하는 맥락 보존 의무 신설, 주요 출연자의 최종 발언 녹취록 및 편집본 확인 권한 확대, 그리고 시청자위원회 및 외부 전문가가 참여하는 프로그램 공정성 감시 시스템 도입 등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개혁 움직임은 팬 커뮤니티의 강력한 진실 규명 요구와 자발적인 서명 운동이 밑바탕이 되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팬들은 단순한 불만을 넘어 조직적인 자료 수집과 캠페인을 통해 진짜 책임자의 사퇴와 시스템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팬덤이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방송 제작의 윤리와 시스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주권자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결국 TV조선의 장민호 관련 논란은 단지 한 스타의 이미지 회복 문제를 넘어 한국 방송계의 투명성과 권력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편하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진실 공방의 최종 결과는 법정에서 가려지겠지만 이미 방송가에는 별표 별표 시청자 이탈과 광고 수익 감소는 불투명성에서 온다 별표 별표는 냉철한 경고가 울려 퍼졌습니다. 장민호의 단호한 법적 대응은 모든 아티스트들에게 자신의 권리를 지키는 용기를 심어주었으며 한국 방송의 미래는 이제 별표 별표 화려한 연출이 아닌 시청자와 출연자를 향한 진심과 투명성 별표 별표에 달려있음을 모두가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TV조선 대표의 전격적인 공개 사과는 지난밤 한국 연예계를 강타한 충격적인 사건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대표가 직접 카메라 앞에 서서 장민호 씨 관련 사건에 관여했음을 인정하고 사과한 것은 사건의 진위 여부를 떠나 방송가 내부의 별표 별표 보이지 않는 권력과 편집 조작 의혹 별표 별표 이 수면 위로 드러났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한장민호 팬 커뮤니티에서 시작된 익명의 폭로 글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삽시간에 퍼지며 거대한 여론의 물결을 형성했고, 이는 별표 별표 팬덤의 강력한 감시 및 감시자 역할 별표 별표 이 미디어를 압박하는 새로운 형태로 진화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프로그램 제작진이 장민호 씨의 이미지와 발언을 사전에 계획된 별표 별표 특정 서사 별표 별표에 맞추어 의도적으로 편집하고 왜곡했다는 내부 고발에 있습니다. 내부 관계자들의 폭로에 따르면 중요한 장면이 의도적으로 삭제되거나 발언의 맥락이 잘려 시청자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방식으로 방송이 송출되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방송가에서는 이런 식의 편집 조작 의혹이 공개적으로 그리고 경영진의 사과를 통해 인정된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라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TV조선 대표가 직접 사건의 기획 및 최종 승인 과정에 관여했음을 인정하고 책임을 통감한다고 밝힌 것은 이번 사태가 단순한 제작진의 실수가 아닌 별표 별표 경영진 차원의 조직적 개입 가능성 별표 별표를 시사하며 파장을 더욱 키웠습니다. 사태가 심화되면서 TV조선은 긴급 내부 회의와 자체 조사를 시작했으며 사건 일주일 후 자체 조사 결과를 일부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제작진이 시청자의 흥미를 유발하고 프로그램의 서사를 강화하기 위해 특정 장면을 편집하는 과정에서 장민호 씨의 별표 별표 발언 의도와 맥락이 일부 왜곡될 수 있는 편집 별표 별표를 진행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TV조선 측은 의도적인 별표 별표 조작 별표 별표는 아니었다고 선을 그으며 경영진의 사퇴나 책임자 처벌 등의 명확한 후속 조치는 발표하지 않았으나 자체적으로 별표 별표 편집 과정에 대한 외부 감시 시스템 도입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제작 가이드라인 재정비 별표 별표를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와 팬덤의 반응은 여전히 냉랭했습니다. 장민호 씨 본인은 이 사건에 대해 여전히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은 채 침묵을 지키고 있었으나 주변 소식통은 그가 별표 별표 변호사와 함께 법적 대응까지 검토 중 별표 별표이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팬들은 SNS를 통해 별표 별표 진실 규명 별표 별표를 요구하는 서명운동과 해시태그 캠페인을 연일 이어갔으며 일부 팬 커뮤니티에서는 별표 별표 장민호 씨가 피해자라면 제작진과 경영진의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한다. 별표 별표는 강경한 목소리가 터져나오며 열띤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팬들은 이번 사건이 장민호 씨의 이미지에 미칠 부정적인 영향을 우려하는 동시에 그가 겪었을 심적 고통에 대해 깊이 공감하며 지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한 한 스타와 프로그램의 문제를 넘어 한국 방송계 전반의 별표 별표 투명성 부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구조적 문제 별표 별표를 단적으로 드러낸 계기가 되었습니다. 연예계 전문가들은 제작 과정에서 권력과 영향력이 어떻게 은밀하게 행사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며 앞으로 내부 고발과 투명성 확보가 방송사의 생존과 직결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시청률과 화제성을 위해 별표 별표 진실보다 서사를 우선시 별표 별표하는 제작 관행이 대중의 신뢰를 얼마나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이번 사건이 극명하게 보여준 것입니다. 향후 한국 방송계는 이번 사태를 계기로 별표 별표 공정성 확보와 제작 과정 공개 별표 별표라는 시대적 요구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편집 과정과 기획 단계에 외부 감시 시스템을 도입하고 경영진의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는 등의 시스템적 개선 없이는 시청자 이탈과 광고 수익 감소는 불가피하다는 것이 업계의 중론입니다. 장민호 씨 측의 법적 대응 여부와 TV조선 측의 후속 조치가 한국 방송계 시스템 개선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지 여부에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결국 TV조선 대표의 사과로 시작된 장민호 씨 관련 논란은 짧은 말 몇 마디가 아닌 별표 별표 시청자의 신뢰와 방송 윤리 별표 별표라는 거대한 가치를 화두로 던지며 한국 방송계 전체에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진실이 명확히 밝혀지고 책임 소재가 투명하게 드러날 때까지 시청자와 팬들은 숨죽이며 방송가의 다음 행보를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사건은 한국 연예계의 시스템적 문제를 되돌아보게 하고 별표 별표 진정한 공정성 별표 별표의 가치를 재확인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